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9월 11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해가 아직 안 떴고요. 날씨가 조금 구름이 조금 낀 듯한 그런 날씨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창아이들, 여기 아이들, 테이블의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리고 출근할까 합니다. 같이 눈맞춤 시작해 볼까요? 여기 아이들부터 하나씩 보여드리고 자리를 옮겨놔야 돼요. 얘는 가인입니다. 가인. 어제 참 저녁에 옥상에 물 받아놨던 것도 다 쓰고 해서 물을 받는 김에 수도를 연결해가지고 어제 이 아이들 다 싹 물샤워 시켰습니다. <laughs> 너무 뜨거웠잖아요. 그래서 저녁에 물샤워, 물을 막 준 거는 아니고요. 물샤워 한번 샥 샥 지나가면서 샥 <laughs> 물샤워한 아이들 깔끔해졌죠? 깔끔해진 아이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자, 얘는 가인입니다. 가인 이쪽에다 내려놓고, 자, 다치지 않게 입장. 자, 그리고 얘는 연지라는 아이예요. 연지 작지만 요 콩분에서, 콩분보다는 조금 크고 요 화분에서 연지 잘 있어주고 있어요. 연지도 자리 잡아서 내려놔주고, 아이고 여기다 놔야 되겠다. 연지 놓고, 자, 얘는 다크오팔이에요. 다크오팔도 저희 집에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잎장들이 이렇게 하엽이 좀 져가지고 현재는 이렇게 동글동글한 모습. 다크오팔도 내려놔주고, 자, 저쪽으로 멀리 놔줘야 되겠어요. 다크오팔 놓고, 얘는 달샤베 핑크. 달샤베 핑크 너무 귀엽죠? 여기 손톱이 하나가 상처가 나기는 했어도 그래도 너무 귀엽게 크고 있는 달샤베 핑크입니다. 너도 이쪽으로 가고, <laughs> 또 얘도 달샤베 핑크입니다. 얘도 달샤베 핑크. 저쪽에 지금 방금 보여드렸던 아이하고 그때 같이 샀던 아이들이에요. 달샤베 핑크 여기다 이렇게 놔주고, 자, 또 얘는 흑장미예요. 흑장미처럼 생겼죠, 이 아이는. <laughs> 흑장미 이렇게 요 콩분에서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내려놓고 넘어지지 않게, 다치지 않게 내려놓고, 이 아이는 포토시나예요. 포토시나도 이렇게 내려놔주고, 자, 오, 됐다. 이렇게 올려놓고, 자, 이제 이쪽에 아이들 하나씩 눈맞 좀 해볼게요. 저기에 있던 큰 화분에 있던 환엽 마리아 있죠? 환엽 마리아, 콩란하고 같이 살고 있던 아이. 화분을 조금 줄여가지고 콩란이랑 분리를 해서 이렇게 분갈이를 다시 해줬습니다. 이렇게 환엽 마리아 분갈이를 해줬고요. 그 빈 공간이 있어서 거기에다가 이제 케빈 카이저하고 얘는 파드마예요. 지난주에 파드마 제가 분갈이 해줬잖아요. 조금 큰 집으로 아가들 많이 키우고 있는 그 파드마 이렇게 요 자리에다 이렇게 놔줬어요. 케빈 카이저하고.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얘는 SP 마리아고요. SP 마리아 철화로 바뀌어가지고 이렇게 크고 있는 아이. 이쪽은 쌩얼이고요. 그리고 헨텔. 자, 헨텔 아가 좀 보세요. 아, 이거 진짜 작년에 12월 달에 저희 집에 올 때는 요 엄마 몸만 있었었거든요. 지금 현재 아이들 이렇게나 많이 컸고 많이 키워줬고, 또 아가 두 아이는 제가 위에 튀어나온 아이는 제가 잘라가지고 따로 키우고 있어요. 뿌리 내리고 있어요. 이렇게 잘 크고 있는 헨텔도 한번 보여드리고, 얘는 로또예요. 로또. 자리가 조금씩 조금씩 밀렸죠? 로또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로또 군생아가들. 요 로또도 위에 쪽에 튀어나온 아이 두 아이는 제가 잘라가지고 따로 키우고 있습니다. 어머, 여기도 로또가 분지를 하고 있네요. 어머, 이렇게 크고 있는 로또가 또 분지를 해서 크고 있는 아이 또 이렇게 보여드리고, 아, 신기합니다. 저도 신기합니다. <laughs> 다시 이쪽으로 와서 얘는 레드쿠스예요. 레드쿠스 통통하니 예쁘죠, 입장이. 레드쿠스. 얘는 가이아. 가이아가 살짝 이렇게 화상 자국이 살짝 있어요. 이쪽도 아마 그럴 거예요. 이쪽 어딘가에 그랬던 것 같은데. 가이아. 이 아이 올 봄에 저희 집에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래도 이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새 소리도 듣기 좋고 그렇습니다. 자, 여기 레종이죠. 레종 꽃대 제가 잘라줬는데 이쪽에서 또 나오고 있어요. 또. 아, 예, 잠시만요. 어제 제가 물 샤워 시켰다고 했잖아요. 얘 물이 안 털어졌네. 살짝 있는 물 털어주고, 자, 일단은 얘다 내려놓고, 자, 레종이고요. 레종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 꽃대가 또 나오고 있죠? 아이고, 얘는 자구는 안 내주고 꽃대만 이렇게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레이몬드라는 아이, 이 아이 올 여름에 잎장들 떨구고 해가지고 상태가 좀 안 좋아서 밑에다 내려놨었다가 다시 올려놨어요. 레이몬드라는 아이고요. 얘는 그레이스켈리. 아, 이 아이도 예쁘게 물 들어가고 있어요. 그레이스켈리도. 그리고 소간지, 얘는 젤리샤넬, 로즈베이라는 아이도 이렇게 있고, 로즈베이, 돌기마리아, 둥이삼방금, 둥이삼방금도 참 예쁘게 크고 있어요. 이 아이도 많이 컸어요.
그리고 얘는 곰사라는 아이고, 블랙킹 두 아이들 이렇게 있고요. 그 뒷줄에 볼까요? 얘는 창금무지 마리아, 얘는 몰게인이에요. 몰게인 아가들 이렇게 키워주고 있고, 이렇게 이쪽에도 있을 거예요. 이쪽에도 <laughs> 아가가 보일란가 모르겠어요. 그리고 얘도 가이아라는데 이 가이아하고 저 가이아하고 진짜 틀리죠. 이 아이는 제가 입찰 받아가지고 데려온 아이예요. 그 아이도 지금 요렇게 아가 내어주고 있어요. 가이아. 요 아이도 가이아라는데 그렇고요. 요 환연 마리아는 여기 환연 마리아 있죠. 첫 번째 자구예요. 첫 번째 자구 분리해갖고 제가 심어줬는데 이렇게 환연 마리아 크고 있는 아이고, 얘도 파드마, 꼬맹이 파드마. <laughs> 얘는 홍월이라는 아이. 홍월 입장이 조금 길쭉하게 자랐어요. 올여름에 현재 이런 모습이고 홍월. 얘는 리버티라는 아이. 로지타 금종자. 이 아이는 선물 받았던 아이고요. 미켈란젤로 몬스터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 얘는 호피마리아. 돌기마리아 금. 돌기마리아 금. 이 아이도 글씨체 아시겠죠? 틀리죠? <laughs> 선물 받은 아이들이고요. 요 아메스트로 이렇게 분갈이 다시 해주고서 자리 잡아가는 중이고, 아이고 저게 또 돌멩이가 하나 튀어있네. 블루아이번이고, 콜리도 이렇게 잘 있습니다. 콜리도 올 봄에 저희 집에 온 아이고, 알리에노르. 그리고 얘는 저기 레오파드, 클레오파트라. 클레오파트라예요. 클레오파트라. 아이고 헷갈립니다. 클레오파트라 이렇게 잘 있고요. 케빈 카이저 이 아이도 입찰받았던 아이 1,500원 써있죠? 10.5. <laughs> 그리고 얘는 스타보스 금이고요. 스타보스 금이라는데 금기는 하나도 없이요. 다 날라갔시요. <laughs> 폰타나도 이렇게 귀엽게 예쁘게 크고 있어요. 폰타나. 얘는 오렌지 에보니. 키에스피토사. 키에스피토사가 얘가 하엽이 지는 모습이 물이 들어서 하엽이 지는 건지 일단은 요런 빛감을 내어주네요. 키에스피토사 하엽이 지는 건지 어떻게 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더 키워봐야 될 것 같아요. 키에스피토사라는 아이였고요. 그 옆에는 얘는 말간이에요. 말간 너무 귀엽죠. 젤리처럼 이렇게 돼가지고 아가들이 뽀글뽀글 <laughs> 옆에서 잘 키워주고 있어요. 아가들도 잘 크고 있고, 얘는 립스틱이고요. 여기 머큐리도 잘 크고 있고, 에코마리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도 참 예쁜 것 같아요. 에코마리. 그리고 블랙 슈퍼클론, 블랙 슈퍼클론. 그리고 얘는 블루진 근무지. 얘도 조금 작은 화분, 요거보다 한 단계 작은 화분에 있다가 지난주에 제가 분갈이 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살짝 끼워놨어요.
이렇게 블루진 근무지도 분갈이를 해줬었고, 얘는 젤리마리아고요. 젤리마리아도 너무 귀엽죠. 그리고 모아이니, 이 아이는 제가 농장 갔다가 저렴한 아이 데려온 아이고, 얘는 아그네스 근무지. 아이고, 잠시만요. 이쪽으로 갈게요. 카메라를. 자, 아그네스 근무지 보여드리고, 자, 제이드스타 A타입이에요. 제이드스타 A타입. 얘는 여러분들도 많이 키우고 계시는 마디바. 얘는 미국 속리염이, 미국 속리염. 맞아요. 미국 속리염. 이 아이도 온 지가 조금 됐죠. 1년 넘었네. 22년 9월 6일 날 작년에 제가 한참 구입했던 그 아이들이에요. 미국 속리염이라는 아이고요. 얘는 동훈이고요. 동훈도 맑은 빛감이 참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 SP도 철화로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잘 크고 있는 아이도 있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저희 아이들 보여드렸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즐겁게 보내세요. 즐겁고가 아니라 <laughs> 즐겁게 보내세요, 여러분. 폰타나 너무 예쁘죠? 폰타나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오늘 하루도 감사합니다. 지미네 옥상다육이었습니다. 주저리 주저리 끝. 감사합니다.